오케이 okay. 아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 고영산 갔다가 지금 돌아오는 길에 아까 앞에서 봤거든요 여기 그냥 로컬 식당이에요 그냥 뭐 그냥 모르고 들어왔는데 맛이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 피자랑 지금 살국수 시켰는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, 먹어봐. 음. 자, 비주얼은 이렇고요. 야이 베트남 예, 현지 살국수입니다. 음. 자, 일단 국물 먼저 맛보고 맛이 어떤지. 오, 아무도안 넣면 이거 우리나라 갈비탕 맛납니다. 아. 갈비탕. 어, 맛있어요. <laughs> 아 맛있어요. 아무것도안 넣고 그냥 넣어도 될것 같은데 한 번씩 이거 라임 넣은 거는 레몬 넣은 거는 맛이 어떤가 라임 넣은 거거든요. 음 그냥 먹으면 약간 갈비탕 맛 나고 라임을 넣으면 약간 새콤한 맛납니다. 맛 일단 제 스타일은 그냥 이거 먹다가 나중에 좀반 정도 먹고 라임을 넣어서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아 어, 국물 좋습니다. 어. 제스타임 yeah, 아. 어. 맛있어. 요 야, 이거는 뭐햄 음, 햄처럼 생겼는데 일단 뭔지 먹어봐야 될것 같아요. 햄은 아니지. 아 햄인데, 햄처럼 생겼는데, 정확하진 모르겠습니다. 맛은, 햄하고 좀 다른 맛인데, 고기만 남다. 제가 보기엔 햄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는 이제 소고기 이거, 소고기 살국수니까, 뭐 소고기일 것 같아요. 이거게 보면 뒤져도 있구요. 음. 맛있네. 아, 음. 와, 이거 찍어 먹는 건가? 이거 케찹인데? 카소스 아, 음. 야식.

아, 피자도 한번 먹어봐야죠. 아. <laughs> 음, 여기는 피클은 안 주는 거네 피자 나니야 피자 어? 아니야? 피자 아니야? 음. 음. 이 피자맛인데 피자는 우리나라 피자보다 을샀맛요 옷을 샀어요. 옷을 샀아음 종류가 베트남 기본 음식들 베트남 음식들 모든 거의 종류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 피자 햄버거 뭐 이런 종류까지 다 있어서 음, 집사람은 좀 입이 짧아서 그냥 피자 먹고 싶다 해서 이식당오게됐어요 음, 먹으면 한다 어, 아주도 맛있다고 생각해서 먹으면 해 으아이 너무 음, 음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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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을 좀 줄까? 아. 음. 베트남은, 우리가 식당 가면 기분 좋은 물을 하고 기분 차을 주는데, 물을 안 줘요. 물다 사먹어야 돼요. 그러니까, 어차피 맥주 값이 굉장히 저렴하니까, 거의 물 대신에 맥주를 시킵니다. 네. 여기 하이네켄이 3만 동이니까, 우리나라 돈은 1,500원이죠. 네. 아. 하이네켄이 여기서 좀 비싼 겁니다. 콜라는 2만동이니까 천원이죠 우리나라 돈은 천원이고 예, 원래는 일반음식들도 하면 그정도 가격안아에요한 500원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은 500원에서 천원 사이인데 500원 하는데 콜라를 기준으로 되면 만동 받는 데가 더 많고요 여기는 그렇게 싼 곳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콜라 2만동 받으면 그렇게 싸지는 않아요 그까 그러니까 평균적인 가격에서 조금 더 높다고 표현해야 되나? 제가 먹어보니까 콜라 보통 만동에서 네. 그러니까 만동에서 이만동 사이인 것 같다 아. 살국수는 5만동 2,500원이죠 이거 지금 5만동짜리고 그 다음에 피자가 28만동 28만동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14,000원입니다 14 아, 사국수 괜찮네요. 제가 하노이에 왔을 때, 어디서, 포텐에서 먹었거든요, 사국수. 하노이 사국수 먹몇곳데 뭐, 먹어봤는데, 포텐이 제일, 제 입맛에는 맞고, 맛있더라고. 근데 그건 좀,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좀 지저분하고 이러는데, 여기는 뭐, 사람도 없고, 깔끔하고, 편안하게 밖에, 이렇게 보면서, 이게 오픈이니까. 근데 맛은 거의 비슷합니다, 포텐이야 맛있다는 얘기죠이정도는 누구나 먹을 수 있는. 아, 국물이, 아, 진짜 국물이. 야, 기본 베이스가 약간 갈비탕 국물인데, 더 진하고 맛있어요. 소, 소고기는 적당히 즐깁니다. 저것이 부드럽지도 않고, 렇게 질기지도 않고, 음. 애들 또 뭐, 수류산을 쓰는지, 베트남산 쓰는지는 모르겠지만, 적당히, 호주산 느낌. <laughs> 음. 김치하고 있습니다, 김치 하나 시켜야, 김치 아까 있는 것 같은데.

네. 2주씩 요그래 이번 주에 한 번에 다갚야 업데이트. 고 하소연도 없거나 는 거네. 잠깐만 좀. 기다 I think we do the a, hour Not a of hours. maybe at the tennis. 아, 컵라면 t coming out of them. c 맞지 사과 o w y e 그리고 여기 마트가 되게 많은데 음, 혹시나 뭐 한국 생각나시죠 마트에 보면 한국 그 컵라면 있죠 한국 과자도 팔고 컵라면 팔고 한국 담배까지다파니다예 그러니까 음식은 여기는 걱정 절대 안 해도 될거같요 아유. 아유. 아, 다. 옛날에 이거 한 병이 얼마고, 하이네켄 얼마를 한3천0 0원 하나? 응? 3,000원 할 거? 3천0 0원3 3천 0 0 0 얼마? 더도할 거? 3천원 얼마가 2 0 0 0원이었한3 0원 이상은 할 건데, 하이네켄 다에또 아, 해서. 아유, 잘못 니다 아, 네. 계속 c m 게 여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, 아, 약속드렸던 어, 현지 먹방 한번 어, 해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민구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오후 되세요 안녕 짠